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 차례 그런 말씀을 한 적이 있는데 이 내란이 단순 내란이 아니고 약간 반혁명적 요소가 있다.
음.
그것을 이제 드러난 건데요. 쉽게 말하면 12.3 내란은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독재를 검찰 독재를 하던 것을 군사 독재로 바꾸려고 했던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검사 독재를 군사 독재로 바꿔서 영구 집권하려고 하는 전략이었거든요.
음.
네.
일단 부분적으로 실패했잖아요.
네.
이번 119 내란은 2차 내란은 뭐냐면요. 그동안 다시 말하면 언론, 기존의 일반적인 언론을 통해서 여론을 조성하던 것을 이제 공중, 다시 말하면 대중으로 바꾼 거예요.
음. 아.
대중 폭동으로 바꾼 거거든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전형적인 파시즘의 출현을 의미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하게 볼 문제가 아니에요. 1차 내란보다 훨씬 119 내란이 위험한 신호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수면 위로
어허.
예.
파시즘이 출현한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죠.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사실은 좀 암울한 얘기지만 이게 제거가 안 됩니다.
안 돼요?
예, 쉽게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 이건 장기간 투쟁이 시작됐다는 걸 의미예요. 무슨 말이냐면
그래요?
아, 왜?
파시즘은 크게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왜 파시즘이라고 하냐면요.
네. 네.
파시즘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을 이끄는 사람 한 사람에 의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겠죠.
그를 따르는 대중.
대중.
근데 이건 대중이라는 표현이 부적절하다고 하는 것은 한 아렌트라는 정치철학자가 한 유명한 말인데요.
음.
대중, 매스, 영어로 말하면 매스죠. 매스는 정체성이 서로 동일하지 않아요. 정체성이 같지 않아요. 대중은.
아,
네.
그렇죠. 대중은
대중은 그러니까
다양하지.
서로 다른 정체, 다양하다는 거죠.
다양하다는 거지. 어.
서로 다른 정체성을 가지고 있고 이익 추구도 달라요, 다. 그래서 이분들은 쉽게 쉽게 말하자면 대중이 파시즘에 동원된다는 생각이 파시즘에 대한 잘못된 이해라는 거예요.
네네네.
그럼 파시즘은 언제 시작되느냐?
음. 네네.
그걸 이제 그 사람은 대중 매스가 아니라 뭐 폭민이라고 표현하거든요.
폭민.
폭민이라는 표현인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러니까 시대가 흐름을 가고 있어요. 어떤 방향으로 흐름을 가는데 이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는 과정에 생겨나는 부정적 감정으로 정체성이 확립된 사람들이에요.
음. 음. 어.
다시 말하면 긍정적으로 뭔가를 지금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 세상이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심각하게 왜곡되고 있다는 자기 부정적 감정으로 일치돼 있어요.
네. 음.
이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 파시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뭐냐? 이들이 모두 공유하는 건 반중국이에요.
반중국.
반중국?
아.
아.
반북이 아니에요, 이제.
네.
네.
북한이 중국으로 바뀌었어요.
예.
음.
중국으로 바뀌었고 중국을 매개로 해서 두 가지 얘기를 하는데 하나는 부정선거,
네.
네.
그리고 하나는 대한민국의 지금 공권력이 중국에 의해서 오염됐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네.
이들이 시도 때도 없이 이런 지금 공유하고 있습니다.
계속 얘기하죠.
공유하고 있어요.
아, 윤석열이가 하는데 뭐.
그러니까 바로 이것이 폭민의 준동이에요.
아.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지금까지 모든 반혁명의 중요한 것은 성직자들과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이.
항상 이
음.
성직자요?
폭민을 뒤에서 지지하는 것은 종교에 있어요. 종교 관계,
아.
광신도가 필요한 거지.
어.
왜곡된 종교죠. 정확히 말하면
아.
광신도.
아 그게 이제 전형적인 형태군요.
전형적 형태예요.
아, 전형적 형태야.
그러니까 이분들은 전형적 형태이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돈 몇 푼 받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아.
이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미 조직적으로 형성됐다는 걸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
네.
네.
혹시 태극기 집회를 좀 꾸준히 한 번씩 가보는 사람들은 알 수가 있어요.
음.
제가 예전에 한 2, 3년 전에 가면은 태극기 집회에 주로 여성들은 좀 종교 관련돼 있고 남성들은 군사, 군인 이쪽 연관이 돼 있어요.
네.
예를 들어 육사를 나왔다, 해사를 나왔다 이런 사람들 깃발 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최근에 한 1년, 1년 반 정도 가장 큰 변화가 뭐냐? 그 주변을 젊은 남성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아.
저는 이 사태가 조직적으로 연결돼 있다고 봅니다. 연결돼 있다.
조직적으로 연결돼 있다. 그러니까 거기서 말하는 조직이라는 게 실제 물리적 조직이 형성됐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면은 뭔가 정서적 조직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동시에 있다고 보는 거죠.
둘 다.
두 가지가 다 있다고 보시는.
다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아, 그래요?
어.
그것은 종교와 결합되어 있는데 또 하나 세력이 뭐냐면 사실은 어제 오늘 이 관련된 여당의 또는 대통령실의 발언들을 모두 보면 이미 폭력 사태가 일어나고 나서 주요 극우 유튜버들이 다 한 말이에요. 한 말인데 그들의 가장 큰 이론을 제공하는 자들이 뭐냐면 지금 종교, 또 하나는 미국의 극우 세력과 네트워킹을 형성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음.
극우 유튜버들 중에 미국에서 유학을 하거나 미국에서 어떤 연관이 돼서 그 미국의 유튜버들, 미국의 극우 세력과 연결돼 있어요.
음. 아. 네.
그리고 그분들은 지금 트럼프가 국회의사당을 침범했지만 이번 당선이 됐잖아요.
네네네. 네. 네.
그리고 자기들은 이 모든 세계 국제정세가 반중으로 가고 있다. 우리는 그 큰 깃발에 함께하고 있다.
아.
그러니 걱정할 거 없다.
음. 아. 근데 그러니까 심리적 안정감도 있네.
그러니까 이것은 다 있죠.
어.
윤석열 대통령 측이 청년들을 대상으로 국민 변호인단을 모집한다며 모임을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현 상황을 반법치 세력과 거룩한 싸움이라고 표현하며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결국 청년들을 선동하는 거 아니냐는 비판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김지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오후 국회의사당 인근의 한 사무실, 70석 정도 마련된 좌석에 청년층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앉았습니다. 윤 대통령 측에서 20, 30대를 대상으로 하는 윤 대통령을 위한 국민 변호인단을 모집한다며 준비 모임을 연 겁니다. 석동현 변호사는 이 자리에서 군대를 동원한 건 폭동이 아니라 계엄의 본질이다. 유혈 사태나 다친 사람이 없으니 문제 없다는 취지의 주장을 이어갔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충격을 받은 계엄군의 국회 침입 장면에 대해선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회로 가서 창문을 깨지 않았느냐. 원래의 들어가는 통로가 다 차단이 되어 있으니까 할 수 없이 창문을 깬 것뿐입니다.
국무회의가 요식행위였단 국무위원들의 진술에 대한 기자 질문엔 이렇게 답했습니다.
또 몇몇 분은 반대 의견을 냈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오히려 제대로 심의가 되었다는 저는 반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헌법재판관이 국가 중대사를 결정할 경험과 경륜이 있느냐며 헌재 탄핵 심판의 정당성을 부정하는 듯한 발언도 했습니다. 현 상황을 반민주 반법치 세력 등과의 거룩한 싸움이라며 도와달라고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청년들이 현실에 절대로 좌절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윤 대통령의 메시지도 덧붙였습니다. 서부지법 폭동 사태가 2주 정도 지난 상황에서 또다시 장외에서 청년을 대상으로 새 결집에 나선 모양새입니다. 이런 가운데 윤 대통령 측은 어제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헌법재판관의 정치적 편향성이 의심된다며 탄핵심판 심리에서 제외해야 한다는 의견서를 헌재에 제출했습니다. 정치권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민주당은 윤 대통령 측이 탄핵 불복을 위해 회피 촉구 의견서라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법기술을 꺼내들었다고 비판했고, 국민의힘은 헌법재판소가 법과 원칙에 따라 사건을 처리해야 한다며 윤 대통령 측 손을 들었습니다.